일단은 눈물바다 접수하겠습니다. 자, 눈물바다가 여러분들 지금 엄청 세졌어요. 지금 장난 아니야, 눈물바다 형들. 지금 또 제가 하다가 심심해가지고 어차피 주간이야 뭐 옮기면 되는 거니까 월간이야 사가지고 5% 수수료밖에 안 되니까 이것도 다 사가지고 그냥 컬렉 박아버렸어 그냥. 지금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 탈 것도 한 장 더 있으면 전설 도전 가능해. 이걸 그냥 쌀먹 계정으로 갈까? 쌀먹하면 무조건 벌 것 같아. 일단 이게 스펙이 원래 컬렉이 22%였거든? 컬렉을 29%까지 올렸고 이벤트도 안 돼 있던 거 싹 다 박았어 내가 그냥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파워테크라 되겠냐? 어? 되겠냐? 어? 가만히 있을게. 되겠냐? 눈물바다 족밥 아니다.
생명력이 이하입니다.
좀 아프다. 너 아프다.
생명력이 일정 수준 이하입니다.
뭐냐?
생명력이 일정 수준 이하입니다.
미안하다.
생명력이 일정 수준.
오! 오, 뭐야? 아차! 자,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또 몰라. 좋은 게 나올 수도. 일단 탈 거에서 영웅 한 마리 나오면 전설 도전 가능해. 자, 자연빵에서 하나 먹어보자. 오, 좋아. 자, 차! 아, 어림없었고요. 그치만 합성해서 나올 수 있잖아. 아이씨, 안되네. 괜찮아, 무기 외형에서 나오자. 전설 나와라 그냥. 전설 나오면 캐릭터 개떡상이다. 올라가냐? 제발 나도 패키지에서 전설 하나만! 쩔었덩! 아, 패키지는 어림없네. 오케이. 영웅 하나. 영웅 하나고. 아, 이거를 이제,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궁수로 해도 될 것 같아. 이제 궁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좋아졌어. 오케이.
아, 천장 2장 남았다고? 그러네. 3장 떠줘야 된다. 아, 여기서 안 뜨면 못한다. 제발! 아, <laughs> 천장 한 번. 아, 이렇게 끝이 나냐. 네, 이렇게 패키지 까면서 하는 거 재밌긴 재밌어요, 형들. 적들은 그래, 연글 이런 거 존나 잘 주면서. 오. 적들은 존나 잘 주는데. 설마 하나 더? 오. 자, 일단 6 2개. 이게 다중이 안 뜨는 것 같더라고. 하나씩이 잘 떠. 그래. 하나씩이 잘 떠. 오, 좋아. 그래, 하나씩이야, 무조건 이거 보니까. 자, 좋습니다. 하나만. 와, 7은 안 뜨네. 그래도 하나는 준다. 하나는. 그렇지. 7. 바로. 자, 패키지로 8 갑니다. 아, 씨. 아깝다. 자, 여러분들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제 부계정 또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는 근데 살짝 가금했어. 50만원 정도. 이런 고급 컨텐츠 왜 이렇게 새벽에 하냐고. 아, 못 참겠어. 두 장 떠라. 씨발. 진짜 족밥이다. <laughs> 씨발. 아, 이건 미보유인데. 아, 천장 받을 수 있다고? 아, 맞네? 자, 보유 중 확정.
자, 이거는 교체해야지. 아, 그냥 박을까? 어차피 계속 주간 패키지 살 건데. 그래. 치명타 피해, 치명타 피해 감소. 컨텐츠용이니까 하면서 이제 조금씩 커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니까. 보자. 명중, 방삼. 이거는 한 땀 한 땀 갈게. 한 땀 한 땀이 잘 뜨더라고. 아까도 봤다시피 한 땀 한 땀이 잘 떠. 봐. 자, 7 가자. 7 가면 스페어 좋다. 하나. 그렇지. 6. 그렇지. 자, 좋습니다. 이거 한번 갔다가 차고 있는 거 같게. 7 제발. 아, 차고 있던 거. 제발. 아, 와, 이게 안 뜬다고? 아, 깨야지 뭐 어쩔 수 없지. 아, 7이 안 되냐 여기서. 이때 6을. 그렇지. 타이밍 좋았고. 이때 따닥이다. 무조건 따닥이지. 맞아 있잖아. 그렇지. 따닥 7 가져갑니다. 일단 spec up 좋았고요. 오케이. 이때 6이다. 7. 8도전 가자. 아, 있는 거 질러주고. 아, 7에서 만족인가요? 7에서 만족. 좋아. 형들 spec up 갔잖아 이 정도면. 자, spec up 좋습니다. 재밌어. 근데 재미로 하기 좋아.